안녕하세요. 마크로비오틱 전문가 이양지입니다. 요즘에 가을 날씨가 너무 좋아서요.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아, 볕이 왜 이렇게 좋아요? 바람도 좋고요. 아, 아, 너무 기분 좋아요. 근데 식욕이 너무 좋아져서 <laughs> 살이 쪄요. <laughs> 너무 맛있어요. 뭐든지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. 그 중에서도 무가 저는 정말 맛있더라고요. 무가 가을 무 너무 맛있잖아요. 그냥 깎아서 생걸로 베어 먹기만 해도 왜 그렇게 맛있는지 꿀맛인지 <laughs> 제 입맛이 좋은 건가요? <laughs> 그래서 오늘의 주인공은 무예요. 무를 가지고 맛있는 무밥 한번 지어보겠습니다. 무는요, 가을철에 제일 맛있죠. 무는 천연소화제라고 불릴 정도로 소화효소가 굉장히 풍부해요. 그래서 소화가 잘 안 되는 음식과 드시면은 궁합이 제일 잘 맞아요. 동물성 식품이 있잖아요. 고기, 예, 육고기와 같이 먹으면은 단백질과 지방을 분해하는 효소가 풍부해서 굉장히 궁합이 좋습니다. 또 우리 메밀국수에다가 무 간 거 이렇게 같이 넣어서 먹잖아요. 그러면 보리나 메밀에 독을 푸는 성질이 있어서 그 국수하고도 궁합이 아주 좋아요. 소독하고 해독하는 효과가 아주 뛰어나다는 거죠. 그리고 또 하나는요, 기침할 때 가래를 삭혀줘요. 열을 내리는 성질이 있어서 열감기에 걸렸을 때, 열날 때 무를 갈아서 그 즙을 마시면은 열도 내려갑니다. 이렇게 영양과 맛이 좋은 가을무를 가지고 무밥을 지어 보겠습니다. 소금을 하나, 둘. 요즘에 무청이 달려 있어요. 이런 생무청. 예, 이때 아니면은 드실 수가 없죠. 그래서 이걸 또 밥에다가 넣어 보려고 해요. 소금을 쳐주세요.
자, 무밥 정말 예쁘기도 하고요. <laughs> 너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저 음식 안 예쁜 거 좋아하지 않아요. <laughs> 음식 예뻐야 돼요. 그리고 맛있어야 되고요. 건강해야 돼요. 이 세 가지 원칙이 지켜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게 바로 이 무밥 다 세 가지 원칙이 지켜진 것 같아요. 자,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음, 너무 맛있다. 무는 달짝지근하고요. 무청 있죠. 무청이 아삭아삭하니 풋풋하면서 이 밥의 포인트 같아요. 너무 맛있어요. 어, 음, 이게 정말 잘 어우러지네요. 우리 수강생분이 식사를 하시다가 뭐라고 그랬냐면 막 드시더니 어? 내 밥이 언제 어디로 갔지? 그러시더라고요. <laughs> 그 소리 듣고 <laughs> 너무 웃었거든요. 너무 맛있어서. 근데 지금 딱 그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. 내 밥이 다 어디로 갔지? <laughs> 정말 맛있어요. 꼭 한번 해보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채소로 찾아뵐게요.